돌아 나오는 프리블레이즈. 뒤쪽 때립니다. 쉬시카노프 선제골이 나옵니다. 프리블레이즈.
네, 역시나 시시카노프 선수의 슛은 참 강력하네요.
아, 거의 다 시간을 보낼 수 있었는데 31초를 남겨놓고 파워플레이 35초를 남겨놓은 상황에서 쉬시카노프 선수의 슈팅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예, 순간적으로 이제 선수 교체를 들어가는 과정에서 약간 이제 로테이션이 꼬였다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로 스위프트 선수가 막아주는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은 슛블럭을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는 좀 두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가 대명 입장에서는 선택을 했어야 되는 상황에서 이 두 개 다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좀 실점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